딸기보다 덜 달다? 완전히 맛이 달라져요. 그냥 몸이 좋아하니까. 제가 만들지만 신비해요. 저도 당이 있지만 깜짝 놀랐어요. 저는 고집이 있어서 정말 힘든 일이지만 저희 농업회사법인 나연실입니다. 저희 전통 찹쌀식혜는 옛 방식 그대로 따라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엿기름을 직접 다 저희가 기르고요. 지역산 농산물만 사용하고 있으며 인공첨가물이 일도 안 들어가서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드시는 안전하고 바른 먹거리입니다. 나주배 찹쌀식혜, 단호박 찹쌀식혜 있고요. 오리지널 찹쌀식혜 세 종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식혜 맛은 당도가 그렇게 높지 않고요. 엿기름의 천연 단맛과 브릭스가 십삼에서 십삼 점 오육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과일 딸기보다 덜 달다. 미국 LA 갤러리 마켓에 수출하는데 저희는 거기서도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 엿기름의 독특한 그 향, 공복에 드셔도 아무 지장이 없는 뱃속이 정말 편안한 식혜입니다. 엿기름이 직접 길러서 풍부하게 많이 들어갈 뿐더러 그 엿기름을 저희처럼 기르는 곳이 별로 없으세요. 식혜에서 엿기름은 주인이죠. 엿기름이 얼마나 청결하고 그다음에 적당하게 잘 길어졌고 지역산인지 수입산인지 엿기름에 따라서 식혜가 완전히 맛이 달라져요. 자부심을 갖고 있죠. 버리기도 많이 버렸어요. 엿기름에는 미생물이 분해하는 작업이 있어서 그 분해력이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뱃속에 들어가면 소화력이 좋잖아요. 근데 부패를 더디게 하려면은 가열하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엿기름 양이 식혜 맛을 좌우합니다. 그 맛을 고객님들이 다 아시더라고요. 드시면 다시 먹고 싶고 그립고 그냥 몸이 좋아하니까 보리를 물에 불려서 싹을 틔우는 거예요. 매일같이 세척을 하면서 안 하면 미끌거리거든요. 미생물이 많아서. 그거를 매일 세척해서 싹을 틔워서 한 삼 일 지나면 뿌리가 나기 시작하고 오 일째 되면 싹이 나오기 시작해요. 적정한 싹이 일 센티미터 정도거든요. 그때가 가장 GABA 성분이 풍부하게 나오는 보리에서 탈바꿈 하는 거죠. 기능성인 보리로. 그래서 엿기름을 건조해서 갈아서 식혜를 만드는 과정이 저는 제가 만들지만 신비해요. 저도 당이 있지만 피로회복이 좋을 뿐더러 소화제, 기관지, 목이 칼칼할 때 먹기도 하고요. 아이들 이유식에 엄마들이 간식으로 주더라고요. 스푼으로. 깜짝 놀랐어요. 이 엿기름 만드는 과정이 식혜에서는 제일 힘들고요. 바른 먹거리를 제가 자부심 갖고 만들기 위해서 제가 직접 기르기 시작한 거죠. 처음부터. 저는 고집이 있어서 그 고집이 있었기 때문에 인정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객님들이 저한테 알려주신 거예요. 단호박 식혜나 식혜에다 우유를 타서 아침에 후루룩 마시고 가면 점심때까지 배가 든든하다. 그래서 저희도 실험을 했습니다. 든든했었어요. 열량이 충분하다는 얘기죠. 식혜를 가지고 물김치도 담으시고요. 달이셔가지고 조청을 만드시더라고요. <laughs> 마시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소화 안 될 때 드신다거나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어르신들이 요양원에 여러 분 계세요. 권장량은 오백 밀리리터 한 끼에 하나 정도는 무탈한 것 같더라고요. 한 끼 식사로 충분하다. 아무나 드셔도 탈이 없습니다. 관리 잘못하셔갖고 변질된 거 드시면 탈나시죠. 유통기한 냉동 십팔 개월, 냉장 십 일입니다. 개봉하시고 녹이시면은 이, 삼 일 내로 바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애들이 좋아한다. 아가들이 가장 정직한 입맛이거든요. 노약자분들도 저희 걸 꾸준히 찾으시고 남녀노소 누구든지 정말 좋아하세요. 이게 힘든 일이잖아요.
까지 손으로 다 하는 거라 정말 힘든 일이지만 저는 보람을 느끼고 그래서 건강관리를 잘하고 있답니다. 제가 아프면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관리를 철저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산하는 거는 찹쌀하고 단호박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지역에서 계약재배에서 들어오는 겁니다. 지역이 다 같이 살고 조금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그리고 지금 꿈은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무료급식을 시작하고 싶어요. 제가 이 세상을 떠날 때는 무료급식소를 하나 만들어 놓고 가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